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는 주제, 내 직업이 십 년 뒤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빠지지 않는 단어가 있죠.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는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상담도 대신하고 이제는 운전까지 로봇이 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직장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에이아이 때문에 내 일자리가 사라질까 두렵다고 대답했습니다. 오늘은 막연한 두려움 대신 실제로 십 년 안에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 다섯 가지 직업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택시 기사입니다. 이미 변화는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테슬라가 드디어 로보택시 시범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모델 Y 차량 십여 대가 지정 구역 안에서만 운행되고 요금은 약 사 점 이 달러 정액제로 운영됩니다. 아직 완전 무인 운행은 아니고 차량 안에 안전 모니터가 탑승의 상황을 감시합니다. 하지만 운전석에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상식이 무너지고 있는 거죠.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는 자율주행 레벨 삼 차량을 내놨고 카카오 모빌리티는 자율주행 셔틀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한적이지만 십 년 뒤라면 사람이 직접 운전하는 택시는 점점 줄고 차량을 관리하거나 시스템을 감독하는 직업이 새롭게 떠오를 겁니다. 두 번째는 은행 창구 직원입니다. 예전에는 은행 가서 번호표 뽑고 통장 정리하는 게 당연했죠. 하지만 요즘은 휴대폰으로 계좌 개설, 송금, 대출까지 해결합니다. 실제로 한국의 은행 점포 수는 이천십팔 년 약 육천구백 개에서 이천이십삼 년 말 오천이백여 개로 줄었습니다. 단 오 년 만에 천칠백 개 이상이 사라진 겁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농협 같은 오 대 은행은 점포를 줄이고 디지털 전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신 새로운 형태의 점포가 생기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의 하트원은 단순 창구가 아니라 카페와 전시가 있는 복합 공간으로 운영되고 국민은행은 케이비 청춘마루 같은 청년 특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은행 창구 직원은 단순 업무 담당이 아니라 디지털 금융 상담사, 자산관리 전문가로 바뀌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마트 계산원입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에 가보시면 계산원보다 키오스크와 셀프 계산대가 훨씬 많습니다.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같은 패스트푸드점도 대부분 주문을 기계로 받습니다. 기계는 실수하지 않고 이십사 시간 쉴 필요도 없습니다. 기업은 인건비를 절약하고 고객은 빨리 계산할 수 있으니 모두에게 이득입니다.
아직은 기계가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일부 계산원이 남아있지만 십 년 뒤에는 사람이 직접 계산해주는 계산대가 오히려 특별한 서비스가 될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는 고객 상담원과 텔레마케터입니다. 예전에는 고객센터 전화를 걸면 사람이 바로 받았지만 요즘은 대부분 에이아이 챗봇이나 음성봇이 먼저 응대합니다. 케이티, 에스케이티, 엘지 유 같은 통신사들은 이미 에이아이 상담을 적극 도입했고 은행과 보험사들도 단순 문의를 챗봇으로 처리합니다. 저도 인터넷 문제 때문에 고객센터에 연락했는데 예전 같으면 이십 분 대기했을 일을 에이아이가 몇 초 만에 해결해 주더군요. 앞으로 단순 문의, 가입, 해지, 배송조회 같은 건 에이아이가 거의 전부 맡을 겁니다. 물론 억울함을 풀어주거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건 여전히 사람이 맡겠지만 단순 상담의 자리는 점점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데이터 입력 사무원입니다. 사무직은 안전할 거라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가장 먼저 줄어드는 분야입니다. 이알피, 회계 프로그램, 고객관리 시스템과 연결된 알피에이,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기술이 이미 반복 작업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루 종일 해야 할 데이터를 몇 분 만에 끝내고 실수도 없습니다. 예전에는 인턴들이 하루 종일 주문서 입력과 장부 정리에 매달렸는데 이제는 버튼 하나면 끝납니다. 앞으로 단순 입력 업무는 사라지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석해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능력이 필요해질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인공지능이 절대 따라 할 수 없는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첫째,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 정답이 없는 문제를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내는 힘입니다. 둘째, 공감과 소통 능력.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위로하며 협력하는 힘입니다. 셋째, 전략적 사고와 기획 능력. 데이터를 단순히 모으는 게 아니라 큰 그림을 보고 미래를 준비하는 능력입니다. 정리하자면 앞으로 십 년 안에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 직업은 택시기사, 은행 창구 직원, 마트 계산원, 고객 상담원, 그리고 데이터 입력 사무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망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사라지는 만큼 반드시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 변화를 빨리 이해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결국 살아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주변에서 벌써 사라지고 있는 직업이나 새롭게 떠오르는 직업을 본 적 있으신가요?